안녕하십니까, 리곰TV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전투방패 육성 노하우 팁입니다. 지금 이벤트도 하고 있죠. 로드나인 오픈 때부터 플레이해온 리곰TV가 전투방패 육성 노하우 팁을 저번에도 올렸지만 요번에 이벤트 때문에 한 번 더 올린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전투방패 직업이나 스킬이나 뭐 룬이나 뭐 이런 거 정리해 놓은 게 많아요. 그거 따로 추가로 보시면 더 자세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간단하게 읽고, 아 그냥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도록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자, 전투방패 육성 노하우 팁 갑니다. 자, 일단 전투방패죠. 전투방패는 어떤 유형의 플레이어에게 좋은가? 자, 제가 계속해서 말해드렸지만 전투방패는 유지력이고 로드나인은 자동사냥 게임입니다. 지금 이 시대를 바쁘게 살아가는 직장인들, 그 외에 뭐 학생도 공부하면 이 게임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이걸 자동으로 켜놓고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많습니다. 그런 유저들을 위한 좀 특화된 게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왜냐면 이게 로드나인이 모바일 게임으로 나왔지만 모바일 게임으로 돌리기에는 힘이 듭니다. 왜냐면 이게 사양도 좀 높고 모바일 게임으로 이걸 돌리면 계속 그 휴대폰 배터리라든지 뭐 컨트롤이라든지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유저들이 컴퓨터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동 사냥으로 이제 출근할 때 한번 켜서 죽었나 살았나 확인하고, 아이템 먹었나 안 먹었나 확인하고, 뭐 레벨 얼마나 컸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사냥 돌리고, 그 다음에 직장인들 점심시간이나 그때 한번 죽었나 살았나, 물약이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좋은 거 먹었나 안 먹었나 확인하고, 또 퇴근 때 확인하고, 또 그리고 집에 가서 좀 여유가 있으면 보스 레이드라든지 컨텐츠라든지 뭐 다른 컨텐츠를 즐기는 그런 게임입니다. 뭐 이 시대에 거의 모든 모바일 게임들이 이렇죠. 뭐 제일 유명한 다른 게임들도 다 이런 식으로 자동 사냥 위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레이하려면 유지력이 중요합니다. 왜 유지력이 중요하냐면 이게 아침에 켜놓고 가버리면 죽어버리면 말짱 꽝입니다. 그러면 그 컴퓨터 전기세만 계속 나가고 가만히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로드나인 어플에 스토브 어플에 알람도 뜨고 자동으로 원격 접속도 되고 하죠. 그거 유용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려면 뭐냐, 일단 물약을 안 먹어야 돼. 유지력이 좋아야 됩니다. 오래 사냥을 해야 됩니다. 초반에는 스펙이 낮았기 때문에 그게 엄청 중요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스펙이 어느 정도 다 올라왔기 때문에 115 사냥터에서도 물약을 하나도 안 먹죠. 저 지금 하나도 안 먹죠. 그런데 조금 내보다 스펙이 높은 사냥터에서도 사냥이 가능하고 유지력이 오래되는 게 전투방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했죠. 그리고 초반에는 다이아 가치가 높을 때는 over farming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100레벨 잡을 그런 스펙이야. 100레벨. 그런데 그쪽에는 그 중요한 고급템이 안 나와. 그러면 110레벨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스펙이 다른 애들은 몸빵이 안 되고 유지력이 안 돼서 오래 잡지를 못해. 그런데 그때 전투방패는 상위 사냥터에 사냥을 할 수 있었다. 그래서 상위 사냥터 가서, 이게 상위 사냥터라고 하면 뭐 영웅급 이상 아이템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희귀급 아이템을 먹어도 이게 컬렉션이 있기 때문에, 특히 예전에는 검은 오르가 비쌌습니다. 검은 오르 이게 희귀 장비가 사냥하는 사람도 없고 스펙도 높고 이래서 이걸 먹는 사람이 적었어요. 뭐 초창기로 가자면 뭐 화산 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렇게 올라가는데, 지금 이 거의 1년이 다 된 게임이죠. 그래도 한 3개월, 6개월 전에는 검은 오르 세트가 많이 비쌌어요. 이 컬렉션 한다고. 그리고 검은 오르 무기나 이런 것도 더 비쌌죠. 방어구도 한 200, 300 다이아, 500 다이아, 1000 다이아까지도 했는데 무기는 더 비쌌겠죠. 그런 아이템을 이제 먹으려고 오버파밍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유행했던 게 이제 전투방패였죠. 지금은 큰 의미는 없어졌어요. 사냥터가 또 추가로 상위 사냥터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렇게 오버파밍이 중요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스펙도 지금 오버 스펙이 너무 많아. 과금러들은 전부 다 지금 핵 오버 스펙입니다. 핵 오버 스펙이 되면 뭐하냐? 광역 사냥을 하죠. 광역 사냥을 하는데 광역 사냥도 전투방패가 좋았습니다. 요번에 신망 패치로 망하기 전까지는. 그거 망 패치는 나중에 제가 따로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망 패치로 인해서 스킬 개수나 이런 게 좀 줄어들어서 예전보다 늦게 잡지만 아직까지 유지력은 살아있다. 유지력은 살아있는 직업이 전투방패입니다. 그래서 크게 뭐 몹한테 죽을 걱정 안 하고 그냥 풀로 이제 물약 없이도 풀로 사냥이 가능하다. 요렇게 생각되시면 됩니다. 그런 점에서는 좀 메리트가 있는 직업이죠. 그리고 이게 근거리 직업입니다. 근거리 직업이라서 요번에 신규 직업으로 나온 사이드랑도 호환되죠. 왜냐하면 근거리 능력치가 같기 때문에. 그럼 몇몇 개만 수정하고 무기만 바꿔들면 사이드로 보조 직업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저도 보조 직업 사이드로 키우려고 지금 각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무기나 뭐 영웅무기 하나 사이드 구하면 사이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 최소 아바타, 영웅 아바타 뎀증 10%짜리 사이드는 있어야 됩니다. 요번에 소환상점에서 그 110번 뽑으면 주죠. 그런데 전설급 아바타가 이상이 있으면 상관없죠. 그냥 갈아타면 됩니다. 사이드로. 그런데 이제 두 개, 이게 어차피 무기만 바꾸면 레벨 새로 키우면 그 직업이 되기 때문에 근거리 각인이나 뭐 이런 거 다 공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수정해도 사이드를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죠. 초반 육성. 자, 초반 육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초반 육성은 예전에는 서버 초창기 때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퀘스트 깨기가 힘들었어요. 왜냐면 퀘스트 깰 때 장거리 활이나 뭐 지팡이들이 먼저 선빵을 때려버려가지고 이렇게 뛰어가다가 그 몬스터가 죽어서 퀘스트를 못 깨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신섭 제외하고 필드가 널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시고 그냥 처음부터 전투방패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키우실 거면. 그리고 이제 우선적으로 퀘스트 있죠? 메인 퀘스트 쭉 미세요. 쭉 미시고 서브 퀘스트도 같이 쭉 미시고, 서브 퀘스트 다 미시고 메인 퀘스트 다 미셨으면은, 그러니까 이제 메인 퀘스트랑 서브 퀘스트 쭉 밀다가 막히는 부분 있으면 그때 사냥을 해서 레벨업을 하시고 또 쭉 진행해서 마지막 퀘스트까지 밀면 됩니다. 막히는 부분에서는 필드 사냥보다는 비밀 실험실, 왜냐하면 던전이 경험치가 더 많아요. 그 다음에 비밀 실험실, 티리오사 던전, 마지막 죽은 자의 대지까지 사냥하시면 됩니다. 티리오사 3층은 너무 해자 던전인데 아마 라인이나 서버를 잡고 있으신 분들이 광역 사냥을 하기 때문에 사냥하기 힘들다고 생각하고요. 뭐 티리오사 2층, 죽은 자의 대지 1, 2, 3층, 비밀 실험실까지는 무난하게 계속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쪽에서 사냥을 하셔서 레벨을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죽은 자의 대지까지 올라오셨다면 바르바스 지역이, 지금 바르바스 지역이죠. 요 지역이 경험치 업데이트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경험치가 죽은 자의 대지 3층이랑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 죽은 자의 대지 이동속 만들 필요도 없고 뛰어갈 필요도 없고 그냥 바르바스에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몬스터 세기나 이런 거 비슷해요, 경험치랑. 그렇기 때문에 굳이 뛰어가서 사냥할 필요 없고 그냥 바르바스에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어빌리티. 자, 어빌리티인데 어빌리티는 크게 네 가지로 추천을 하겠습니다. 일단 1tier는 검성입니다. 히든 직업 검성이고, 근데 초반에 검성하면 이 레전더리 이거 결계 형성을 먹기가 힘들어요. 결계 형성을 먹기가 힘들어서 검성을 못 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뭘 하냐? 그 두 번째는 헌터입니다. 헌터를 하면 이게 몬스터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받는 것도 많지만 그래도 몬스터 피해가 많이 증가하고, 그리고 옵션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헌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헌터를 이렇게 해서 물약, 마력 물약을 챙겨서 MP 수급도 할 수 있고요. 헌터가 좀 쓸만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근데 유지력이 좀 딸린다, 몹이 너무 아프다 그러면 팔라딘이나 기사를 하시면 됩니다. 팔라딘이나 기사를 하셔가지고 이게 유지력이 넘사거든요. 팔라딘 하면 진짜 몹한테 잘 버티고 잘 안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라딘, 웬만하면 팔라딘, 근데 유지력이 조금 남는다 그러면 기사, 많이 남는다 그러면 헌터, 근데 후반 됐다 그러면 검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제 영상에도 테스트 영상이 많은데 거기 보시면 검성이 좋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쭉 검성을 하고 있습니다. 검성 600레벨까지 키워서 검성 600레벨 요것도 업그레이드 됐죠. 뭐 피격시 3번이었는가 이랬는데 6초 동안 모든 피해 10% 늘어나고 바피 10% 감소합니다. 요거 괜찮은 것 같거든요. 예전에는 뭐 2번인가 뭐 이상 별로였어. 근데 요번에 업데이트하면서 요거는 좀 좋아졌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검성이 좀 좋습니다. 갑입니다. 그 외 직업은 뭐 대격변 패치로 일어나서 많이 상향시켜주지 않는 한 별론 것 같아요. 그냥 검성, 팔라딘, 헌터, 뭐 기사까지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호문입니다. 자, 호문은 초반에 요 5단계 요거 쓰시면 됩니다. 요 단계 꼬마 메이드랑 학생용 가방, 뭐 곰돌이 수면 모자 요거 쓰시다가 뭐 요거 좀 업그레이드 쓰실 거면 여기 보시면 뿌띠까지 괜찮아요. 뿌띠에 학생용 가방 붙이면 모피하고 다 챙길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4세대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5단계에 이 교복에 연필이 모피죠. 모피 챙기시고 학생용 가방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전투 방패는 방패 방어 확률이랑 방패 방어량이 초반에 많이 딸리기 때문에 요거 5% 늘어나는 게 진짜 크거든요. 요거 하시고 좀 좋은 거 쓰고 싶다 그러면 그 뿌띠 듀플리칸에서 모피 5%까지도 올릴 수 있고 바피 5%까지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제일 좋은 거는 듀플리칸 단검, 듀플리칸 모자, 학생용 가방 요렇게 쓰시고, 나중에 어느 정도 레벨이 되고 호문이 모였으면 8단계 비오는 날 요거 세트 모피, 바피 요거 쓰시면 됩니다. 요거 네바 쓰셔도 되고요. 명중 쓰셔도 되고 뒤에 거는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이제 스펙이 높아지면 10단계 쓰시면 됩니다. 10단계 락스타 베이비 기본으로 요거 변이해서 쓰시던가 아니면 좀 아기도깨비까지 뽑으면 제일 좋죠. 아기도깨비가 아니고 슈퍼히어로까지 뽑으면 제일 좋죠. 슈퍼히어로까지 업그레이드 하시면 모든 피해, 바피 이렇게 받습니다. 등장식은 아무거나 그냥 뭐 꼴린 대로 쓰시면 됩니다. 등장식은 뭐 거서겁니다. 그런데 요거 모피랑 바피는 챙기시면 좋다. 요렇게 보시고, 그 이후의 거는 너무 이게 호문 배양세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영웅도 필요하고 이러기 때문에 굳이 그 이후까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요 10단계까지 만드셔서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탈 것. 자, 탈 것은 뭐 어차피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탈 것은. 왜냐면 보유 공격력 옵션 요거를 올리기 위해서는 요거 10, 10, 10 찍어야 요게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 업그레이드 쓰시면서 그냥 취향에 맞게끔 쓰시면 됩니다. 뭐 추천으로는 뭐 아르테미스도 괜찮고 스티라도 괜찮고 라리푸가도 괜찮고 나이트 스피어도 괜찮습니다. 뭐 유지력이 넘치시면 공격력 명중, 뭐 방관 명중 이런 거 챙기셔서 쓰시고 상황에 맞게끔. 그리고 유지력이 딸린다 싶으면 여기 방어력 딸린 거 있죠. 뭐 스틸라라든지 그 다음에 뭐 라리푸가라든지 요런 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각인. 자, 테레노스의 각인은 그냥 근거리 공격력 상위 뜨시면 쓰시고 방관 상위 뜨시면 쓰시고 근거리 명중까지도 상위 뜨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요거 뭐 요렇게 띄우셔서 쓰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세크레타 각인은 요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몬스터 바피, 그 다음 바피 요렇게 띄우시거나 아니면 일반 이게 방어력이 있어요. 일반 방어력 요런 것도 띄우셔야 되는데, 그런데 사냥만 하실 거면 몬스터 바피가 훨씬 낫습니다. 뭐 인내 띄우셔도 되고 요렇게 띄우셔서 쓰는데, 제가 해보니까 그냥 뭐 무난하게 몬스터 바피 띄워서 쓰는 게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뭐 PK나 이렇게 하실 거면 뭐 방어력이나 이런 거 띄우셔야겠죠. 요런 거 띄우셔서 쓰시고, 근데 사냥할 때는 뭐 웬만하면 몬스터 바피 요렇게 띄우셔서 쓰는 게 좋다. 요렇게 보고요. 칼리온의 각인은 저는 전투 방패이기 때문에 방패 방어 확률을 많이 띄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MP 회복을 챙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공속까지도 챙길 수가 있어요. 공속까지도 허용을 합니다. 공속까지도. 그런데 그 나머지는 별로다. 만약에 사이드로 넘어간다. 그러면 방패 방어 확률 필요 없잖아요. 사이드를 하실 거면 뭐 스킬 피해라든지 뭐 딴 걸 띄우시면 되겠죠. 스킬 피해, 그 다음에 뭐 따로 띄울 게 없네. 스킬 피해 무조건 띄워야 되네. 그 다음에 여기는 공격속도, 웬만하면 공격속도 띄우는 게 좋겠죠. 스킬 피해랑 공격 피해 세트 요렇게 띄우시면 괜찮을 것 같다. 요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오베론의 각인, 요것도 공격력 명중 뭐 요런 거 요게 띄우시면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물약 회복량 썼는데 명중 띄우셔도 되고 물약 회복량, 근데 물약 회복량 보다는 명중이 나은데 명중을 못 띄워서 제가 이거 쓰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명중 띄어서 쓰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스탯은 이제 근거리 세트 다 띄우시면 방어력까지도 오케이. 방어력 공격력이 제일 베스트고, 그 다음에 명중, 그 다음에 명중이겠네요. 명중까지 띄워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룬. 룬은 이것도 뭐 설명하자면 조금 복잡한데 제 영상에 룬 설명 영상이 있습니다.
일단 이게 희귀 고급마다 뜨는 수치가 달라요. 이 공격력 8 이렇게 뜨죠. 근데 일반은 2, 고급은 4 이렇게 뜹니다. 일단 all 희귀를 만드십시오. 희귀를 20개 정도 만드셔가지고 희귀를 다 박습니다. 희귀를 다 박고 공명 효과는 이제 3단계 하나 정도 3단계 띄우셔서 방관 챙기셔서 일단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후반 가서는 이제 영웅 룬을 좀 몇 개 띄워서 영웅 룬을 많이 띄워서 이제 맞춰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룬은 희귀 이상급으로 무조건 업그레이드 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 아이템은요, 제 생각에는 판금이 작습니다. 그냥 5판금 쓰시면 됩니다. 왜냐면 5판금 mastery가 명중 붙어 있고요. 제가 5개 써서 100이죠. 그 다음에 원거리 있네, 요런 건 패스하더라도 방관 150 붙어 있습니다. 80에. 그리고 90대면 기본 공격 피해까지 12% 붙습니다. 그리고 판금이 근거리 방어력도 좀 높아요. 그리고 HP도 뻥이 되고, 뭐 이게 판금이 안 좋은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5판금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머지는 상황에 맞게끔 쓰는데 뭐 MP가 그렇게 뭐 딸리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러기 때문에 굳이 딴 거를 굳이 뭐 맞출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판금이 짱인 것 같습니다. 판금 끼시면 됩니다. 나머지 뭐 이런 거는 영웅급 이상 액세서리 아무거나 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기는 뭐 처음에는 그냥 뭐 아잠 2, 3 뭐 쓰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아이사 전투방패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영웅에서 마지막 단계거든요. 요거 공속 하나만 띄우셔서 공속 하나만 있으면 뭐 비등비등 하거든요. 공속 명중이 제일 좋긴 하지만 공속 하나 띄우셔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10까지는 이거 타락한 강화석 모아서 이거 고급 그 강화석 업그레이드해서 안전 강화 되니까 10까지 띄우셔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제 무기 특성이죠. 자, 다 설명했고 이제 무기 특성만 남았는데, 무기 특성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무기 특성도 제 영상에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고 자세하게 보려면 그거 보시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연쇄 회복, 그 다음에 수비태세, 강철의 의지, 회복의 진, 요 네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요 네 가지를 일단 하시고 나머지는 솔직히 안 쓰셔도 됩니다. 지금 스킬 개수가 너프됐기 때문에 쓰는 게 더 비효율일 수가 있어요. 평타가 더 한 대 더 때리는 게 더 나을 수가 있어요. 특히 검성이나 뭐 이런 헌터, 뭐 이런 직업, 어둠의 무기를 쓰는 직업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평타가 빠른 게 좋거든요. 평타를 한 대라도 더 치는 게 스킬 쓰는 것보다 더 낫거든요. 그래서 연쇄 회복을 왜 쓰냐? 피가 찹니다. 유지력 때문에 쓰는 겁니다. 연쇄 회복으로 유지력 피 채워서 이제 유지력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수비태세도 이게 유지력이죠. 몬스터 받는 피해가 10%나 증가합니다.
요거 10% 증가하고, 그 다음에 강철의 의지 철벽도 이제 이것도 너프 됐는데 45초 원래 60초였는데 받는 피해랑 방어력 늘어나죠. 그 다음에 회복의 진도 왜 회복의 진이냐면 요게 최대 MP가 1000 늘어나는데 1000이 늘어나는 것 뿐만 아니고 7초 이후에 줄어들면 그 1000이 회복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힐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보호막도 10%, 그러니까 2000 이상의 보호막을 주고 유지력에 이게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쓰는 겁니다. 회복의 진이 거의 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기 특성을 쓴다. 말했죠? 연쇄회복, 수비태세, 강철의 의지, 철벽, 회복의 진 요거 찍으시고 나머지는 입맛대로 찍으면 되는데, 일단 제 생각에 베스트는 여기 3단계 보시면 방어력이나 여기 옵션이 있습니다. 요 옵션까지 패시브까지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도발도 여기 옵션이 있죠. 여기 인내 6이나 요런 옵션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일반 몬스터 피해 1.5나 요거까지 요렇게 쓰시고 찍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까지가 아마 육성 팁은 거의 끝난 것 같네요. 일단 뭐 사이드라는 직업이 나왔기 때문에 근거리 직업인 전투방패로서는 갈아탈 수도 있고 안 갈아탈 수도 있고 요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지력 좋은, 아직까지도 죽지 않았어요. 유지력 좋은 전투방패 키우셔서 스트레스 안 받고 하루종일 풀 사냥하시기 바라겠습니다.